내한테 만약에 이거 너 처음에 뭐 했어? 라고 하면 난 무조건 뭘 했냐면요. 근데 이 영상 얘들 다 있어. 내가 이거 들고 얘를, 얘를 내가 일단 흔들면 회전 회전으로 흔들면 이거 스윙 안 나와.
음. 위아래로. 음. 그치.
스윙을 나오려면 봐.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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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딛고, 이게 그냥 이 무거운 이 지금 십몇 킬로를 내가 편하게 흔들 수 있는 이유야.
음, 음.
발이 해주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다고 하면 내가 또 보여줄게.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무거운 길은 조금 더 잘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무거우면 잘 될 것 같지.
어, 근데, 근데 아이언으로 하면 조금 더 어려울 것 같긴 해.
아니지. 더 어려운 걸로 해야지.
어, 더 어려운 걸로. 아하.
얘네가 더 어렵지.
음.
왜? 얘는 흐물흐물이고 얘는 딱딱하니까 음. 내가 발을 안 써도 올라갈 수 있어.
그치. 얘는 완전 그냥 오징어 다리 연체동물 같은 느낌이지.
자, 그냥 지면 반력, 지면 반력 하지.
음.
지면 반력의 첫 번째는 물론 지면도 눌러야지만 토크도 있어야 되지만 다 있어야 돼. 근데 그건 너무 정말 그런 건 프로들의 이야기야. 전문적인. 아마추어 분들은 뭐부터 따라할 수 알면 되냐면 일단 시작은 여기서 할 거잖아. 음. 내가 이거 없이 자, 손목 꺾는다고 얘가 반응을 하나 줄이?
안 하지.
절대 안 해. 음. 반응시켜 볼게. 딛는 힘이 있어.
음.
이걸로 흔들리는 거야. 음. 그지? 그럼 백스윙이라는 게 봐. 내가 여기서 받으면서 받아줬지.
오른발. 음.
왼발 스윙. 오른발 여기. 왼발. 회전, 회전으로 보이실 수도 있지. 아니, 나 지금 시속 움직이고 있는데.
음. 그냥 밟아만 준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얘가 가고 밟은 게 아니고, 그지? 밟고 던졌지.
밟고.
음. 그러니까 난 밟을 때 나가는 거야.
음.
어. 이게 첫 번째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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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가 처음에 지면 반력의 첫 번째고, 딛고, 딛고만 잘하시면 딛고, 딛고를 하면 이게 나와.
음.
딛고, 딛고. 음.
그러니까 변포를 보면은 좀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잘 나오고 있어.
음.
근데 이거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좀 아마추어 이거 하다 보면 또 막 수위 쪽으로 많이 따라가진 않겠지?
음. 자, 그렇지. 그 질문을 해야지.
아,
간만에 좋은 질문 한번 하네. 이 질문을 할 때 사람들이 나한테 어? 프로님, 딛고 딛고를 하면 스웨이가 나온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아닙니다.
음.
왜냐면 보세요. 자, 밀고 밀고는 스웨이가 나오겠죠.
아, 골.
제자리에서 딛고는요, 이 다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음.
딛고는 확실한 지면을 느끼게 해주는 게 딛고 딛고지, 음. 체중 이동을 우리가 말할 때 밀고 밀고가 아니라는 거야.
음.
딛고 턴, 딛고 턴, 토크 살짝 보이지 봐. 딛고 턴하면 토크, 이제 토, 내 발을 잘 한번 봐봐야 돼. 딛고 딛고 땐 토크는 없어. 왜? 회전이 없거든.
음.
딛고 회전해서 토크가 딱 만들어지는 거야.
음.
그러면 지금 봐. 형 말한 것처럼 스웨이는 왜 안 나와? 디디면 스웨이 안 나오고 턴하면 토크까지 생기면서 더 강해지는 거라는 거지.
음.
무작정 이렇게 하고 뭘, 아, 뭐를 안고 앉는다고 볼이 맞나?
미는 게 아니고.
절대 안 그럴걸? 앉는다고 볼 맞는 건 아니야. 음. 완전 초보자분들한테는 정말 의미 없는 레슨일 수 있어.
음.
초보자분들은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이제 중급자부터 내가 좀 더 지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봤으면 좋겠고, 그러면 그분들이, 그분들한테 좀 그러면 연습 방법이 있다고 하면 이미 이, 이 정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수, 중수 이상은 된 거거든?
음.
얘는 잠깐 잊어버리는 거지. 그러면 아까 내가 말한 게 이제 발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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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잖아.
음, 음.
그지? 그러면 이제 뭘 만들어야 될까요? 우리가 올바르게 하려면 템포가 있어야겠죠.
음.
뭐 어떻게 말하면 리듬이 좋아야겠지.
음, 음.
그러면 내가 한번 볼게, 해볼게요. 봐봐. 여기서 클럽 공 위에 들고 그냥 스윙 크실 필요 없어. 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보여? 아까 음. 똑같은 거 하고 있어. 내가 이렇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고 내가 왼발 할 때 팔이 어디나 봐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음. 다 하고 있지.
음.
응.
이때 스쿼트 나, 나와네.
아니 무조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 자꾸 사람들이 리듬과 템포를 안 주니까 잘하시는데도 어떻게 보이냐면 리듬과 템포가 없는 이제 이 스윙을 보여줄게.
음.
이거 흉내내신단 말이야. 물론 이것도 필요할 때가 있어.
음.
근데 자꾸 내가 듣는 질문은 어떻게 연결해요야.
음.
그거는 이제 이 템포로 하시는 거야.
구분 동작이 충분히 다 되신 분들 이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트랜지션이야 이렇게.
오, 정면에서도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 잠깐 숨차.
<laughs>
보면 자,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어, 왼발 밟을 때가 피 파이브에 딱 있구나, 손이.
이거 잘 보시면 내 팔이 얼마나 그네를 잘 타는지 얼마나 그네를 잘 타는지 아실 거야.
그러네. 그러니까 이 디딤 때문에 팔이 휘둘러지는 느낌이 나네.
발입니다.
음.
발이 죽어 있으면 끝나. 음. 자, 진짜 아마추어분들 내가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잘했어. 어? 잘했어. 죽어 있는 거야. 진짜 죽어 있는 거야. 안 죽어 있어야 돼. 처음부터 다 세게 안 했어. 그냥 처음에는 그냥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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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딛고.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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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는 거야. 그리고 내가 나중에 보면은 얼마나 내가 그러니까 의도한 스쿼팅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스쿼트가 나오는지를 알아.
음.
음.
만들어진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현상으로.
그러니까 이게 그네, 내가 맨날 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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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 이유야. 그리고 봐봐요. 그러니까 결국 왜 리듬을 얘기하냐면 스윙에도 강약이 있어야 되거든.
그치.
아마추어분들이 안 되는 분들, 자, 강, 강약, 뭐 어떤 사람은 더 정말 잘할 골프 치는 사람은 강, 중, 약, 뭐, 뭐, 약, 중, 강도 느끼고 하겠지. 아마추어분들 잘못된 거 국어 있고 발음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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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이야 이게. <laughs> 계속 강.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딛고 스타트이기 때문에 강이야.
음.
왜냐면 난, 왜냐면 딛는 걸로 가니까.
음, 음.
디뎠으니까 강, 강 때문에 출발, 이 던져지는 힘이 있잖아. 강, 중, 약, 강이야.
와우. 강, 중, 약, 강.
근데 어렵게 드, 들릴 수 있겠지만, 왜냐면 그 이거 보시는 분들이 자기만의 그걸 찾아보라고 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야.
음, 음. 음.
왜? 트랜지션 때 덤비는 거 원치 않아. 음. 보면 다, 다시 봐봐요. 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때 내가 약으로 가잖아.
음, 음.
강으로 해볼게. 오른발, <clears throat> 오른발, <clears throat> 이러면 강으로 바뀌지.
음.
무조건 약이어야 돼.
지그시.
봐봐. 오른발, 약, 오른발, 약, 오른발, 약. 이거랑 오른발, 강, 오른발, 강, 오른발, 이걸로 바뀌어. 아 진짜 너무 중요한 걸 말해주고 싶은 거야.
음, 확 눈에 띄네. 음, 맞아. 많이 보는 모습들이야, 이게 아마추어들.
내가 너무 답답해서 그러는 거야.
음, 음.
어, 제발 프로니까 하는 거라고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이, 이거를 또 보면은 빈스윙 때는 또 잘 하시다가 리듬을 잘 타시다가 공만 치면 또 막 엇박자로 나오시잖아.
어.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지. 그냥 얻어지는 게 어딨어.
그러면은 오히려 빈스윙으로 좀 더 많이.
근데 리듬과 템포를 연습을 해야 되는 거라니까.
음.
우리가 무슨 지금 <clears throat> 예를 들면 모양 배우는 건 아니잖아.
음, 음, 음.
어찌 보면 골프 스윙은 댄스, 댄스 동작과 비슷하기도 하고, 골프 스윙이 프로들은 일 초 정도에 끝나고 아마추어분들은 뭐 일, 일 점 이공, 이삼 걸리거든?
음, 음, 음.
이 짧은 순간에 이거 다 집어넣고 싶은 거 아니야?
음, 음.
나한테 궁금해하는 게 그거야. 왜 스쿼트 언제 집어넣니? 왜 못 집어넣는지 알아? 템포가 없으니까 못 집어넣지.
템포가 없고, 그치.
근데 나처럼 봐봐요. 이런 연습을 했어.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걸 이겨 넣었기 때문에 난 이때 shallow라는 것도 내가 만들 수 있는 시간을 벌어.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
어, 제, 그러니까 템포와 리듬이 없으면 못 따라한다니까. 왜냐하면 이때는 하겠지?
왠지 알아?
멈, 음, 멈춰서 그냥 구분 동작을 하는 거니까.
리듬과 템포가 없으니까. 어. 근데 왜 못 집어넣냐? 템포가 없어서.
음. 그러니까는 구분 동작으로 충분히 하고 연결 동작 할 때는 요 연습을 하면 좋겠네.
엄청나게 해야 돼.
음.
진짜. <laughs> 진짜 환상적인 건 없어요. 정말 골프 스윙에서 기가 막히고 환상적인 건 없어요. 어. 근데 이 정도는 연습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늘 말하는 게, 형, 골프라는 거를 이렇게 해갖고 눌러가지고 삼백육십 도 돌아갖고 공을 치라고 하면은 타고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하는 거야, 나는.
그치.
왜 유연성도 상관없다고 내가 그렇게 말하냐면, 봐. 오른발, 왼발, 이게 왜 유연성하고 상관이 있는 건데?
음.
이게 뭐, 왜, 이게, 이게 유연성하고 뭔 상관이냐는 거지.
그치. 뭐 피니쉬를 많이 돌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안에서만 해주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제일 답답한 부분인 거야.
음.
내가 레, 답답하다기보다는 사, 설명하고 싶어도 잘 안 받아들여 지시더 아마추어 분들은. 뭔가 어, 좀 더 화려한 거를 나한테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어, 화려한 거를 배우고 싶은데 화려한 거를, 그러니까 어, 내가 이 레슨을 어떤 회원님하고 같이 했단 말이야. 이 회원님의 대답이 난 너무 기분 좋았어.
음, 맞아.
역대급이야. 뭐냐면 이게 다예요? 내가 레슨하면서 제일 기분 좋은 게 이 얘기야.
음.
프로님 이게 다라고요? 이게 전부라고요? 네, 회원님이 진짜 이게 전부예요. 나머지는 회원님의 이제 운동 능력이고 운동 실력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지. 네, 만약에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로 이렇게 쉽게 공을 쳤네? 이거는 나는 언제 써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회원님이 정말로 어? 이게 끝이에요? 네, 이게 끝이에요. 쳐보세요. 어? 너무 쉬운데? 이제 오지 마세요, 저한테. <laughs> 진짜 사람들은 내가 이 회원님을 뭐 계속 뭐 많이 가르치고 돈 많이 벌 거라고? 아니야. 난 진짜 팔 회만 딱 가리, 뭐 팔 회만에 쉬운 건 아니겠지만 빨리 스-, 너무 쉽게 습-, 습득을 하셔서 빨리 갔으면 좋겠는 거지. 그러니까 늘 내가 원하는 거는 아, 내가 시키는 요 느낌만 하나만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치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아직 요, 요런 거 막 아직 안 배웠는데 막, 막 수피네이션 안 배웠는데 자꾸 이거 알려주면은 자꾸 오해들을 하실 뿐이지.
음, 음.
근데 아무튼 이게 되게 중요해.
음.
음, 제일 중요해.
근데 그 이 느낌은 언제부터 하는 게 좋은 거야, 그러면?
내가 대, 아까 말한 것처럼 대, 스윙 궤도 정도 있으셔야지.
음.
어, 기본적으로 이제 뭐, 아, 이거 왜냐면 사람마다 다르잖아. 같은 구력, 구력 일 년이더라도.
그치?
어, 어.
음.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이런 분들이지. 어, 이따 이런 분들이야. 구분 동작은 다 알겠는데 왜 연결이 안 됩니까?
음, 음. 한심 먹고 그럴 때, 음, 음.
아니면 스쿼트는 도대체 언제 집어넣어요? 이런 분들. 아니면 프로님 스쿼트를 했는데 팔은 언제 내려요? 이런 질문이 스스로 생기는 분들한테 필요한 거야.
음.
음. 왜냐면 그거를 내가 얘를 언제 내린다는 거를 모르겠다는 건 뭐냐면 결국에 이 동작을 못 느끼고 있다는 거거든.
그치. 아직도 팔로 타이밍을 맞추고 계시는 분들인 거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를. 음. 그러니까 막 이거를 눌러놓고 막 이게 이해도 돼. 나도 그런 시기가 있었으니까.
음, 음, 음.
어. 근데 그거를 나한테 해결해 준 건 무조건 템포였고, 첫 번째 발의 템포고, 두 번째 스윙의 리듬이었어 그냥. 어. 그러니까 그것만 많이 하시면 돼. 그래서 스윙에는 뭐가 있다?
템포, 리듬.
리듬, 템포. 그러니까 강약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거는 발로 하는 거다.
오른, 어, 봐. 오른발 약, 오른발 약, 오른발 약 이렇게 가자는 거지. 강을 빼고.
자, 근데 요것도 자기가 스스로 이게 강의 되고 있는 걸로 체크를 하려면 영상을 좀 자꾸 찍어서 보시는 게 좋겠네.
아니지. 영상을 찍은 거랑 의미 하나도 없어.
아, 그래? 음.
나처럼 해야 돼.
음.
나처럼.
내가 이렇게, 근데 내가 봤을 때 나는 느낌이 약이었는데 영상 보면 강하게 또 볼 수 있으니까.
아니라니까요.
어.
그게 아니라니까. 영상을 보면 티가 일도 안 나.
아, 그래?
잘 안 보여.
응, 응.
나처럼 해야 돼. 내가 지금 아마 이거 찍는 사십 분 동안 계속 하고 있는 게 하나 있을걸? 뭐게?
뭘까요?
주둥이.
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계속 하고 있었잖아.
말을 하면서
아니, 이거를 만약에 내가 음치고 박치면 말을 안 하면 어떻게 알아?
음.
해야 알아, 해야지. 어, 부끄러울 게 아니야. 만약에 인도에서 사람 많잖아. 이 정도로만 하면 돼. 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약, 오른발, 약. 이 정도 해도 상관없어. 왜, 왜?
동시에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 <laughs> 모든 사람들이 소문이 나가지고
어? 어. 그리고 나는 가끔은, <clears throat> 가끔은 난 그것도 틀어놓고 해. 일단 나는 얘를 할 건데, 여기는 물론 이게 있어. 리듬 템포. 그지?
음흠.
나는 처음에는 한 육십 정도에 맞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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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요 소리가 이제 딱, 딱
이 템포가 봐. 봐봐. 기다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굉장히 느린 템포야.
육십이면 느린 템포.
근데 의외로 아마추어 시키면 이거 자기 본인이 급하게 느껴져. 왠지 알아? 팔이 막 따로 움직이거든.
음.
난리 났거든.
음, 음, 음.
내가 보여줘 볼게. 이걸 맞춰가는 거야. 나한테 느려. 어, 나한테 엄청 느려. 그지? 얘, 난, 나 너무 느린 거야, 이거 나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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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박자에 내 발을 맞춰주는 거야.
발을, 소리에 발을.
어, 어. 좀 빠르게 해볼게, 나한테. 나는 보통 얘를 한 육십오 정도에 맞추거든? 그러면 기다리는 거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지? 팔이 어떻게 돼요?
음.
계속 그냥 이제 편하게 따라다니지.
몸 뒤로 따라오고 다니네, 그냥.
음.
몸 앞으로.
그러니까 입으로 하기 창피하시다면 이런 것도 해보셔야 돼. 그냥 핸드폰에서 메트로놈 다운 받아서 박자 맞춰봐야 돼.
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발을 신경, 팔을 신경 쓰면 안 돼요. 네. 발을 맞춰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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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른발, 왼발. 그냥 불 들어온 거 보셔야 돼요. 화면으로. 오른발, 왼발. 어. 확실하게 들어와야 돼. 그렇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런 거예요. 진짜 이거예요. 네. 거기 휘둘러 그냥.
음,
네. 편해지죠. 그리고 뭐가 느껴지는지 알아요? 아크가 계속 넓어질걸요?
네.
아크 넓어질 거예요. 근데 이래 버리면 좁아져요.
음.
넓어지죠. 좀 이제 해보세요. 아까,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음. 음. 그러니까 늘 머릿속에 이게 있는 거예요. 음? 어때요? 편하지 않아요?
일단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리듬만 생각하고, 음,
하나도 안 움직여져. 이게 되게 중요해요. 골프를 결국 치면. 이걸 누구는 템포라고 할 거고 이걸 누구는 리듬이라고 하겠죠.
음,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이제 이거는 아이폰은 안 되는 기술이잖아.
음, 그죠.
와, 너무 좋은데? 어깨 다 빠져 있지 않아요?
그냥,
그냥 톡 던지는 거죠.
그냥 휘두르면 공이 맞았던 것 같, 맞은 느낌이라서.
제가 옛날에 제 영상 보면 모르겠지만 제가 뭘 뭐냐면 그냥 지나가시는 거라고 말 많이 하잖아요. 지나가 너가 맞는 거야. 휘두르다 맞는 거라고. 네. 근데 레벨은 있어요. 일단 똑같아요. 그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러니까 오른발, 트랜지션, 오른발, 트랜지션이잖아요. 형님 이 리듬 잘 타면은 더 세게 치고 싶잖아. 뭐 할 건지 알아요? 트랜지션 때?
트랜지션, 트랜지션, 트랜지션이 생기면서 빵 차겠죠. 근데 굳이 지금 저처럼 많이 트랜지션 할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면 처음에 회원님이 오른발, 왼발 이거가 더 중요한 거지 사실. 아, 이러니까 채가 따라 들어오는구나. 팔을 힘을 안 줘도 따라 들어오고 이, 이, 이 리듬으로 모멘텀을 타면은 손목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네.
어? Shallow다. 어? Shallow인데? 어? Shallow야. 오케이. 알았어. 이제 밟고 딱 이거란 말이에요.